2024년 5월 2주 5월 13일 기준 아파트 전세가격 주간 등락률을 보겠습니다. 서울 아파트 전세값 상승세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거의 1년 내내 올랐습니다. 매물 자체가 적은 데다 전세 사기 여파로 세입자들의 수요가 아파트에 쏠리면서 전세가 상승세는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전세 물량은 5월 10일 기준 1년 전과 비교해 1만 건이나 줄었습니다. 고금리 상황과 집값 상승에 대한 낮은 기대 심리로 집을 사지 않고 일단 전세로 사는 세입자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재계약 건수도 지난해보다 10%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최근 빌라, 오피스텔 전세 사기 사건 여파로 아파트 쏠림 현상마저 심해졌습니다. 통상 전세값이 오르면 매매값을 밀어 올리면서 전세 수요가 매매 수요로 바뀌기도 하지만 아직 그럴 단계는 아닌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을 압박하려면 전세가 비율이 약 60%는 넘어야 되는데 서울 아파트 전세가 비율은 아직 50%를 약간 넘는 수준이어서 전세값 상승은 한동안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조사한 전국 아파트 전세가격은 지난주 플러스 0.03%에서 이번 주 플러스 0.03%로 상승폭을 유지했습니다. 수도권을 먼저 보겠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전세가격 주간 등락률을 보겠습니다. 수도권은 이번 주 플러스 0.08% 상승했습니다. 서울은 0.07% 상승, 인천은 0.12% 상승, 경기도는 0.07% 상승했습니다. 서울은 지난주 플러스 0.09%에서 이번 주 플러스 0.07%로 상승폭이 축소되었습니다. 역세권 및 대단지 등 선호도 높은 단지 위주로 수요가 꾸준하고 매물 부족 현상을 보이면서 상승세가 지속 중입니다만 일부 단지는 최근 높아진 전세가격에 대한 부담으로 거래가 주춤하면서 서울 아파트 전세가격은 상승폭이 축소되었습니다. 강북 14개구를 보겠습니다. 강북 14개구는 지난주 플러스 0.11%에서 이번 주 플러스 0.10%로 상승폭이 소폭 축소되었습니다.
중구 플러스 0.15%는 말이동 2가 신당동 위주로 상승했고 은평구 플러스 0.15%는 불광동, 녹번동 대단지 위주로 상승했으며 노원구 플러스 0.13%는 중계동, 공릉동 중소형 규모 위주로 상승했고 성북구 플러스 0.12%는 정릉동, 길음동 대단지 위주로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강남 11개구를 보겠습니다. 강남 11개구는 지난주 플러스 0.07%에서 이번 주 플러스 0.05%로 상승폭이 축소되었습니다. 동작구 플러스 0.12%는 흑석동, 사당동 대단지 위주로 상승했고 서초구 플러스 0.08%는 반포동, 잠원동 주요 단지 위주로 상승했으며 구로구 플러스 0.07%는 구로동, 신도림동 역세권 단지 위주로 상승했고 양천구 플러스 0.06%는 목동, 신월동 위주로 상승했으며 강남구 플러스 0.06%는 개포동, 압구정동 위주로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으로 가겠습니다. 인천 아파트 전세가격 주간 등락률은 지난주 플러스 0.14%에서 이번 주 플러스 0.12%로 상승폭이 축소되었습니다. 선호지역과 신축 대단지 위주로 매물 부족으로 인해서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추세입니다. 부평구 플러스 0.24%는 서울 접근성이 높은 삼산동, 부평동, 청천동 위주로 상승했고 서구 플러스 0.17%는 정주 여건이 양호한 가정동, 청라동 신도시 위주로 상승했으며 남동구 플러스 0.12%는 서창동, 논현동 대단지 위주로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경기도를 보겠습니다. 경기도는 지난주 플러스 0.06%에서 이번 주 플러스 0.07%로 상승폭이 소폭 확대되었습니다. 안성시 마이너스 0.15%는 입주 물량 영향이 지속되면서 공도읍, 당왕동 위주로 하락했으나 시흥시 플러스 0.31%는 대야동, 배곧동 위주로 상승했고 성남 중원구 플러스 0.29%는 금광동, 은행동 대단지 위주로 상승했으며 수원 영통구 플러스 0.22%는 망포동, 영통동 주요 단지 위주로 상승했고 광명시 플러스 0.22%는 하안동, 일직동 위주로 상승했으며 성남 분당구 플러스 0.19%는 수내동, 분당동 역세권 및 구축 소형 규모 위주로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5대 광역시 아파트 전세가격 주간 등락률을 보겠습니다. 5대 광역시는 이번 주 마이너스 0.01% 하락했습니다. 부산은 지난주 플러스 0.03%에서 이번 주 플러스 0.01%로 상승폭이 축소되었습니다. 대구는 지난주 마이너스 0.05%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07%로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남구 마이너스 0.19%는 대명동 및 봉덕동 대형 규모 위주로 하락했고 수성구 마이너스 0.12%는 신매동, 만촌동 위주로 하락했으며 북구 마이너스 0.12%는 읍내동, 관음동, 태전동 구축 위주로 하락했습니다. 광주광역시는 지난주 마이너스 0.01%에서 이번 주 0.00%로 하락해서 보합 전환했습니다. 대전은 지난주 마이너스 0.07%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02%로 하락폭이 축소되었습니다. 대덕구 마이너스 0.11%는 송촌동, 오정동 위주로 하락했고 중구 마이너스 0.06%는 중촌동, 산성동 대단지 위주로 하락했으며 동구 마이너스 0.05%는 신흥동, 대동, 대단지 및 준신축 위주로 하락했습니다. 울산은 지난주 플러스 0.07%에서 이번 주 플러스 0.03%로 상승폭이 축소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가겠습니다. 8개 도 아파트 전세가격 주간 등락률을 보겠습니다. 8개 도는 이번 주 마이너스 0.03% 하락했습니다. 강원도는 지난주 플러스 0.03%에서 이번 주 플러스 0.04%로 상승폭이 소폭 확대되었습니다. 충청북도는 지난주 마이너스 0.02%에서 이번 주 0.00%로 하락해서 보합 전환했습니다. 충청남도는 지난주 플러스 0.01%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02%로 상승해서 하락 전환했습니다.
전라북도는 지난주 플러스 0.01%에서 이번 주 0.00%로 상승해서 보합 전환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지난주 플러스 0.02%에서 이번 주 플러스 0.02%로 상승폭을 유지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지난주 마이너스 0.06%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06%로 하락폭을 유지했습니다. 경상남도는 지난주 마이너스 0.05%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08%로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거제시 마이너스 0.28%는 상동동 주요 단지 및 아주동 위주로 하락했고, 양산시 마이너스 0.15%는 소주동, 신기동 위주로 하락했습니다. 제주도는 지난주 마이너스 0.05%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03%로 하락폭이 축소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종시 아파트 전세가격 주간 등락률을 보겠습니다. 세종시는 지난주 마이너스 0.18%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15%로 하락폭이 축소되었습니다. 신규 입주 물량으로 인한 매물 적체로 고운동, 다정동 및 조치원읍 위주로 하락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